신인 정조국은 두 골을 터뜨리는 맹활약으로 오랜만에 이름값을 해내며 본격적으로 신인왕 경쟁에 합류했습니다. 그 밖의 경기 소식 송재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청소년 대표팀의 간판 스타 정조국이 마침내 프로리그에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. 정조국은 수비수의 어이없는 자책골로 뒤지고 있던 후반 십일 분 동점골을 터뜨리며 득점포를 가동했습니다. 일 분 뒤 팀 동료 진순진이 역전골을 터뜨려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온 후반 십칠 분 정조국은 승부의 쐐기를 박는 추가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정조국의 활약을 앞세운 안양은 최근 두 경기 연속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나는 귀중한 일 승을 올렸습니다.
또 우리 팀이 많이 어려운 지금 상황인데 이렇게 제가 골 넣어서 이겨갖고 굉장히 기쁘고요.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부천은 오랜만에 찾아온 첫 승의 기회를 아깝게 놓쳤습니다. 다보의 선제골로 앞서던 부천은 전남 김진규에게 동점골을 내줬지만 후반 십칠 분 이원식의 추가골로 승리의 기회를 잡는 듯했습니다. 그러나 불과 삼 분 뒤 또 한 번 동점골을 내주며 이 대 이로 비겨 시즌 첫 승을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습니다. 신생팀 대구는 돌풍의 팀 대전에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고 시즌 이 승째를 안았습니다. 대구는 후반 십사 분 대전 김은중에게 선제골을 내줬지만 이후 노상래와 호제리오의 연속골로 이 대 일로 역전승했습니다. 이 밖에 수원과 울산, 성남과 부산은 득점 없이 비겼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재혁입니다.